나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알바를 하루 열 시간씩 해서 번 돈으로 원룸을 구해 자취를 시작했다. 알코올 의존은 독립하기 전부터 시작되어 자취를 시작하자 더욱 심해지게 되었다. 나는 병신이었다. 그리 대단한 직장에 취직한 것도 아니면서 매일 술을 처먹고 토하고 울고 아침에 늦잠을 자고 지각을 했다. 쓰레기 같은 일을 쉬지도 않고 반복했다. 자취 전엔 방구석에서 가족들 몰래 혼자 술을 사와 먹다가 들킬까봐 빈병을 옷장에 숨겨두었다. 아침이 되면 주섬주섬 챙겨서 가방에 넣고 밖에서 버렸다. 그걸 반복하다가 자취를 시작하고 눈치 볼 이유가 없어지니 소주병과 맥주캔을 집안 곳곳에 쌓아두었다. 그러다가 집에 친구 올 일이 있으면 황급히 치우고 또 술을 처먹고 다음날 아침에 컵라면을 처먹으며 스스로를 혐오했다. 나는 어릴 때 술 냄새를 싫어했다. 아빠가 술 담배 콤보를 했던 탓에 오히려 술 담배에 대한 호기심보단 거부감이 컸다. 아빠는 술을 먹어도 그리 흐트러지지 않는 사람이었지만 나는 대학교 동아리에서 처음 술을 배웠기 때문에 개버릇이 여럿 생겼다. 동아리 탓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동아리 선배 새끼들이 개짓거리를 많이 해서 술만 먹으면 족같은 버릇이 여럿 생기게 된 것이다. 그러다가 대학교 때 사귀던 친구를 못 잊고 오랫동안 불면증에 시달리는 걸 보고 친구가 정신과 수면제는 독하니 차라리 술을 마셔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한 뒤로 맥주 한두 캔씩 먹던 게 소주 두 병까지 늘어났고 결국 소주 세 병을 내리 마시고 전부 게워내는 지경에 이르렀다. 나의 첫 번째 술버릇은 울기다. 내 불행했던 학생시절을 생각하며 울고 대학교 때 사귀었던 친구에 대한 죄책감, 인간에게 받은 상처, 캄캄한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 아빠에 대한 동정심, 그리고 지금 이렇게 술이나 처먹는 내 자신에 대한 멈추지 않는 실망감. 울 이유는 계속 생겼다. 그러다 친구들에게 전화를 돌려 잠시 추억팔이를 했고 했던 말 또 하고 현생을 비관하고 답없는 헛소리를 해대는 버릇이 생겼고 급기야 내가 술에 취하면 연락처를 잠시 차단하는 친구까지 있었다. 나는 그야말로 개진상이었다. 당시 다니던 회사에서 나는 태어나 처음으로 마음에 안 든다고 차단할 수 없는 인간들, 그러니까 직장생활을 경험한 탓에 매일 밤을 술로 채우기 시작했다. 맥주 두 캔, 네 캔, 모자라면 편의점 가서 또 사오고 편의점 사장님이 또 왔네 라고 하고 창피하니까 다른 편의점 들리고 술 잘 받는다 싶으면 소주로 갈아타고 라면을 끓이고 잘 들어간다고 들이붓다가 전부 토해내고 다음날 아침 눈 떠보니 맥주병을 팔뚝 사이에 끼고 잠들어 있어서 매트리스를 갖다 버리기까지 했다. 회사를 너무 가기가 싫어서 눈은 일찍 떠졌지만 침대에서 일어나지 않았다.
겨우 삼십 분 정도 남았을 때 어슬렁 준비를 해서 회사를 갔고 회사에서는 또 지각한 걸로 눈칫밥을 먹고 내내 가시방석이다가 퇴근 후 집에 돌아오면 또 맥주를 까고 있었다. 회사에 밥 먹듯 지각하는 내가 너무 싫었다. 가짜는 인간들에게 눈칫밥 먹기도 싫었다. 머리를 어쩌다 안 감고 가면 직장 선배는 사람 많은 자리에서 꾸불 줬다. 나는 동태눈을 하고 있다가 집으로 와서 또 술을 먹었다. 자살하고 싶었다. 소주 세 병을 사왔다. 술이 센 편은 아닌 내가 이걸 다 먹으면 죽겠지. 세 병을 연달아 먹었다. 토가 올라오는 느낌이 들어서 더 억지로 먹었다. 남은 소주를 다 먹지 못하고 뿜었다. 변기통으로 달려가 토했다. 위산까지 전부 토해냈다. 머리가 평상시 두 배로 어지럽고 눈앞의 사물들이 두 개, 세 개로 보였다. 잠들었다가 두세 시간 뒤 일어났다. 창문으로 해가 비쳤다. 나는 회색인데 세상은 밝은 노란빛이었다. 다시 잠들기도 애매한 시간. 그렇다고 회사에 갈 준비를 하기엔 더 애매한 시간. 우선 샤워부터 했다. 나는 죽지 않았다. 소주 세 병을 끝까지 못 먹어서일까? 아니면 사실 내가 죽고 싶지 않아서였을까? 그날은 한 시간 정도 일찍 회사에 도착했다. 사무실에 사람이 없었다. 잠시 핸드폰을 보며 의미 없는 시간을 보냈다. 사무실에 회사 사람들이 하나 둘 들어왔다. 그리고 여지없이 개같은 하루가 다시 시작됐다. 나는 녹음을 하고 있는 지금도 죽지 않았다. 몇 년 전 그날 이후로 소주를 잘 먹지 않게 되었다. 소주의 비린맛과 지독한 에탄올 향과 위벽이 쓸리는 듯한 느낌, 식도가 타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며칠 내내 질리도록 떠나지 않았던 기억 때문에 싫어졌다. 이제는 맛있는 술을 먹는다. 편의점에서 파는 레몬 하이볼, 자몽 하이볼, 라임 하이볼, 세계 맥주 등등. 맛있는 술을 사와서 홀짝이며 먹는다. 그때의 나와 지금의 나는 다른 사람이 아니다. 같은 사람이다. 그러나 죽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다. 술을 못 이길 정도로 처먹고 자빠져 자는 것은 여전하다. 그렇지만 죽어야겠다는 생각은 하지 않는다. 나는 그때와 같은 사람이다. 그러나 생각만이 바뀌었을 뿐이다.